네, 지금 시간은 2019년 제2회 시험이 되겠습니다. 제2회는 2009년 4월 27일 날 시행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첫 번째 그 산업안전기사는 항상 수천 번이죠. 어쩌면 했지만은 문제가 몇 문제죠? 6과목에 120문제가 출제되죠. 시험 시간은 한 과목당 30분으로서 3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됩니다. 시험 자체 역시 인내력이 필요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1과목부터 차분하게 정말 인내력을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목인데요. 1과목은 안전관리론입니다. 1번 보면 허츠버그의 일을 통한 동기부여 원칙으로 틀리는 것입니다. 허츠버그라는 사람은요, 동기를 부여하는 것도 일을 통해서 부여한 이론을 만들었죠. 특히 허츠버그는 동기부여 이론도 있지만은 위생이론과 동기이론을 만든 분이기도 하죠. 허츠버그는요, 일을 통한 동기부여 원칙은 바로 새롭고 어려운 업무를 부여합니다. 이러면 동기부여가 돼. 야, 니 좀 힘든 거 해봐라. 그러면 사람들 어때요? 자기 자신이 남이 나를 인정해 주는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교육을 통한 간접적 정보 제공이라 요걸 잘 봐요. 간이 아니고 뭐 어떻게 직접적 정보를 제공해야 되죠. 그럼 답은 벌써 몇 번? 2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세 번째, 자기 가업을 위한 작업자의 책임감을 증대시켜라. 가급적 일도 우리나라 사람에게 딱 막 돈 내기를 준다든지 안 그러면 소사장제를 한다. 이런 방법도 바로 일을 통한 동기부여의 원칙입니다. 네 번째는요, 작업자에게는 불필요한 통제를 배제해야 돼요. 우리도 잔소리하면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런 얘기가 바로 불필요한 통제는 배제한다. 계속 해설을 보면요, 동기부여 방법은 노동자에게 새롭고 힘든 값을 부여한다든지 노동자에게 불필요한 통제를 배제한다든지 각 노동자에게는 완전하고 자연스러운 단위의 도급작을 부여할 수 있도록 조정한다든지 그 다음에는요, 자기갑을 통한 노동자의 책임감을 증대시킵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일반인도 반드시 너는 우리 회사에서 한 20년 근무하면 사장이 될 것이다. 뭐 이런 확신이 있으면 일을 더 열심히 하겠죠. 다섯 번째입니다. 노동자에게는 이걸 잘 봐야 돼. 정기보고서를 직접 통한 직접적인 정보를 제공한다 그랬죠. 이번 시험이 뭐예요? 이게 바로 간으로 나와서 이게 답이 되었던 거죠. 그 다음에 특정 작업할 기회를 부여한다. 똑같은 일만 시킬 것이 아니고 좀 새로운 일을 시켜보는 방법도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우리 교재에 131쪽의 동기부여 방법으로 나왔지만 2009년 5월 10일 날에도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엄청 좋은 문제들이 나왔어요. 메슬로우라 그러기도 하고 마슬로우라 그러죠. 욕구 단계 중 자기의 잠재력을 최대한 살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실현하고 하는 인간의 욕구는 뭐예요? 자기 하고 싶은 게 결론 보면 5개의 욕구 중에 바로 자아실현 욕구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취미생활도 일종의 자아실현의 욕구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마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을 보면 첫째는 1단계 생리적 욕구, 생명유지의 기본적 기아라든지 갈증이라든지 호흡, 배설, 성욕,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로서 종족 보존 욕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1단계는 동물이나 인간이나 별반 차이가 없는 내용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어떤 거냐 하면 바로 안전욕구입니다. 자기 보존 욕구. 쉽게 말하면 밥을 어느 정도 먹을만 해야만이 안전욕구를 하죠. 특히 우리도 그렇습니다. 요사이 아이들도 어린이집을 갔다 오면 놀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그 시간에 뭐 자기를 관리하기 위해서 태권도 학원을 간다는 이런 방법도 안전의 욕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사회적 욕구입니다. 소속감과 애정의 욕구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놀 사람이 없으면 안 돼요. 일할 곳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뭐가 있어야 돼? 직장이 있어야 된다 그러죠. 이게 바로 3단계입니다. 4단계는 존경받는 욕구, 때로는 인정받는 욕구. 어느 정도 회사에 10년 동안 이상 되면 부장도 되고 그 사람이 없으면 이 회사가 안 된다는 존경받는 욕구가 있어요. 마지막이 바로 5단계죠. 자아실현 욕구입니다. 잠재적인 능력을 실현하고 또는 취미생활도 하고 이런 걸 성취 욕구라 그래. 그래서 이렇게 갈 때 위로 가면 저차적인 욕구예요. 아래로 가면 고차적인 욕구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 역시 우리 교재 132쪽에 잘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요, 역시 얼마나 많이 출제가 됐나 그럼 보면 쉽게 말하면 16년부터 2019년까지 한 번도 출제 안 된 예가 없어요. 역시 이번 시험에도 출제된다 안 된다? 출제될 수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